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육 년의 첫 영상인 같이 준비해요 영상을 촬영을 해볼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영상이 같이 준비해요 이다 보니까 이천십육 년의 첫 영상을 꼭 같이 준비해요로 시작을 하고 싶었어요. 음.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쓰는 이 분스 화장솜에 두 개의 피테라 에센스를 듬뿍듬뿍 적셔주도록 할게요. 근데 이 스킨뿐만이 아니라 되게 여러 스킨케어 제품을 써보면서 느끼는 건데 되게 신기하잖아요. 똑같은 그냥 물같이 생겼는데 어떤 거는 더 보습력이 강하고 어떤 거는 되게 금방 날아가 버리고 이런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진짜 안에 그렇게 들어가 있는 성분이 그런 작용을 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솜을 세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끼워서 조금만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줄게요. 아, 이거는 이미 옷이랑 이런 걸 했으니까 같이 준비해요가 아니라 같이 화장해요? 메이크업해요? 이런 거? 그리고 우리 세럼이랑 뭐 이런 거 바를 때 손 계속 사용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도 좀 나머지 솜으로 깨끗이 닦아내줄게요. 이거는 달팡 세럼인데요. 세 가지 종류를 제가 사놨어요. 수분 라인, 진정 라인, 재생 라인 이렇게 세 개를 사서 그때그때 맞춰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스킨케어 제품을 만질 때는 이 집게 손가락을 사용을 하고요. 바를 때는 집게 손가락의 나머지 여기를 이렇게 해서 얼굴에 이렇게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냥 언제부턴가 이게 습관이 됐는데 그 이후로 계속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달팡이 그 라인마다 향이 다르긴 한데 어떻게 이렇게 향이 다 좋은지 모르겠어요. 향이 다 다른데 그 향이 다 좋아요. 저는 요즘에 피부가 안 좋았다가 좀 회복이 되고 있는 상태여서 재생 라인을 좀 열심히 썼는데 어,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진짜 신기했어요. 재생 라인은 이 케이스 색상이에요. 진정하고 색상이 좀 다르죠? 그 다음은 이 씨엔피 차앤박의 닥터레이 알투 스킨 리셋 베리어 크림. 이거는 이거를 원래 사려고 했는데 이만큼 한 정품 용량의 삼분의 이 정도 되는 샘플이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다 쓰고 지금 이거를 새로 개봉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이번에 <laughs> 나 너무 지금 되게 약간 되게 뭐라, 뭐라 그럴까? 되게 어, 원래의 내 성격대로의 그런 소리 질림이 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아, 너무 당황해서 할 말을 까먹었어. <laughs> 이거는 음, 이번에 피부가 상했을 때 약간 회복 크림? 어, 긴급 처방 크림? 이런 걸로 앞에 막 써져 있길래 구입을 해봤는데 아, 진짜 왜 긴급 처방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크림까지 발라주고 선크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선크림은 이번에 산 이 자외선 차단제 젤 타입인데요. 라로슈포제 제가 원래 너무 좋아하잖아요. 거기서 그냥 선크림 한번 사봤어요. 이런. 이렇게 피부가 한번 뒤집어지고 얼굴에 약간 흉터, 자국 이런 게 생기려고 할 때는 더욱더 선크림을 꼬박꼬박 잘 발라줘야 해요. 아, 나 손 왜 이러고 있지? 시드니 닮아가나 봐. <laughs> 그 다음은 렌즈! 렌즈를 착용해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아무 색상 없는 그냥 투명 렌즈고요. 제가 사실은 눈이 진짜 나빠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점 몇 막 이러는데 지금까지 렌즈를 착용하는 버릇을 잘 안 들여가지고 사실 실생활에서 렌즈를 착용하는 거에 좀 부담을 느껴요. 그리고 안경을 쓰기는 또 싫어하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제 좀 꼬박꼬박 착용을 해보려고 해요. 너무 너무 잘 안 보이니까. 저 항상 프레시룩만 끼다가 여기 어디 거지? 어... 클라렌! 클라렌 거는 처음 껴봐요. 와, 클라렌 거 진짜 편하네요. 프레시룩보다 저한테는 더 편한 것 같아요. 딱 처음 꼈을 때 느낌이. 와, 진짜 편해. <gasps> 프레시룩이 컬러 렌즈 중에서는 직경이 되게 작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거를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gasps> 너무 잘 보여. 와, 너무 행복하다 진짜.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 제가 요즘에 이거를 진짜 자주 먹고 있어요. 박스채로 사다 놓고 먹고 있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네스퀵이랑 초코에몽파로 나뉜다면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에몽파입니다. 선크림이 얼굴에 좀 흡수되기까지의 시간도 있고 계속 이렇게 기초하고 선크림까지 차곡차곡 쌓아놨기 때문에 그거를 흡수하는, 좀 흡수될 시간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프라이머. 프라이머는 아, 오늘은 좀 뭔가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걸 바르고 싶은데? 그럴 때는 이거죠. 핑크색인데 사실 핑크색은 거의 안 나타나고요. 약간 모공을 메워주는 거랑 glow하게 해주는 거에 정말 딱 중간 정도? 이게 자외선 차단 지수가 들어가 있는 파운데이션이나 선크림을 바르면 빛 반사가 더 심해져가지고 더 뭔가 색상 보정이 안 됐는데도 뭔가를 바른? 하얘진? 그런 느낌이 영상에서 있더라고요. 그 다음! 사실은 제가 어, 오늘 에뛰드에서 빅커버 이 라인이 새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거 파운데이션, 뭐 스틱 컨실러, 그리고 이거 커버 쿠션 컨실러 이런 걸 다 사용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진짜 솔직히 말하면 이거 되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커버력은 저한테 좋은 편이었고 밀착력은 좋았어요. 근데 되게 아쉬운 게 뭐냐면요. 피부 표현이 진짜 안 이뻐요. 왠지 모르겠어요. 뭐가 부족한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막상 얼굴에 발라놓으면 피부가 되게 안 이뻐 보여요. 그리고 어, 커버력이 있는 거에 비해서는 매트하지 않아요. 물론 매트한 편이죠. 굳이 나누자면. 하지만 커버력에 비례했을 때는 음, 그렇게 매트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하게 피부가 너무 안 좋아 보여가지고 이거를 못 쓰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 쓸게요. 빅커버는 솔직히 앞으로 잘 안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브러쉬는 피카소에서 프루프라고 적혀있는 라인이 따로 나와요. 근데 그게 컨실러 브러쉬로 쓰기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막 한참 세일하고 이러니까는 주위에서 뭐 어떤 거 먼저 사야 되냐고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무난하게 프루프 라인 먼저 사보고 뭐 그 밖에도 좋은 제품들 있잖아요. 그런 거 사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이렇게 대충 커버를 해주고 비커버를 이번에 사용을 못하니까 이거, 이것도 이번에 산 거거든요. 나스 시어 글로우라는 파운데이션이고요. 이것도 몇 번 써봤을 때 이거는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제품이에요. 요즘 좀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뭐냐면은 메이크업 포에버 유에이치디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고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 잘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메이크업 포에버 리퀴드 리프트? 그것도 되게 잘 사용하고 있죠. 근데 셋 중에 리퀴드 리프트가 제일 촉촉한 것 같아요.
저는 스펀지 중에서도 이 리얼 테크닉스 스펀지가 제일 좋아요. 어, 제가 이때까지 써본 게 뷰티 블렌더, 리얼 테크닉스, 어, 다이소 응아퍼프, 그리고 미츠요시, 스킨푸드 웨지 퍼프, 뭐 기타 등등. 뭐였지? 자주 그것도 써봤고, 근데 저는 리얼 테크닉스만한 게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뭐 케바케겠지만. 아니 요즘에 파운데이션이 신상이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바비 브라운 이번에 뭐 영양 파운데이션? 그것도 나왔고, 조르지오 아르마니에서 약간 오일 파운데이션? 이런 것도 나왔고, 에뛰드 비커버 나왔고, 이니스프리 앰플 인텐스 리퀴드 그거 나왔고, 그리고 모르겠어요. 되게 많이 나온 것 같던데. 브랜드에서 신제품이 막 쏟아질 때 제일 사기 무서운 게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격이 우선 파운데이션이 비싼 편이니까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뭔가 솔직히 색조 같은 거는 여러 개를 종류별로 사놓고 색깔을 바꿔가면서 사용하는 그런 게 있는데, 파운데이션은 자기한테 맞는 거 좀 몇 개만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이거 써볼까요? 디올 이게 픽스잇이라는 중간에 약간 투명 밤? 이런 게 있어서 이것도 하와이 갈 때 면세에서 샀던 건데, 이거는 근데 뭐 가격 대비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밤치고는 촉촉하지 않아요. 밤에 들어있는 것 치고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눈가의 유분기는 이 맥 프렙 프라임 파우더를 사용해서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 이천십오 년 최고의 파우더인 것 같아요. 이런 투명 파우더는 솔직히 유분기 잡으려고 많이 쓰시잖아요. 그냥 제가 이때까지 써본 파우더 중에 유분기가 제일 잘 잡혀요. 그게 다예요. 유분기가 정말 확실하게 딱 잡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썹 이렇게 하고 쉐딩? 오늘은 쉐딩을 먼저 들어가 볼까요? 이거 제가 요즘에 진짜 좋아하는 쉐딩 파우더인데요. 피카소 육백오 번이에요. 근데 이거를 사실 살까? 이거를 사야 할까? 되게 노멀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직원분께서 이거를 굉장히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봤는데 어, 왜 추천하는지 알 것 같아요. 모가 정말 부드럽고요. 모가 부드럽다 보니까 press 타입을 긁어낼 때 입자를 정말 부드럽게 긁어내요. 그리고 입자를 얘가 고르게 딱 머금고 있어서 이렇게 발라줄 때 너무 부드럽게 그 부드러운 입자를 그대로 뱉어내는 듯한 CANMAKE. 살짝만. 저는 이마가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라서 이마는 쉐딩을 잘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daily에서는 이렇게 해주고요. 눈썹! 눈썹을 이거? 슈에무라? 요즘 자주 쓰는 거. 눈썹을 살짝 채우는 정도로만 눈썹 모양은 섀도우를 좀 하고 잡아줄게요. 지금은 기본으로 그냥 살짝 그려놓기만 하고 그 다음에 프라이머! 프라이머는 브이디엘 바비브라운 것도 제가 있잖아요. 근데 바비브라운 색보정이 돼서 그런지 진짜 맘먹고, 맘먹고 화장하는 날이 아니면 사실 조금은 부담스럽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오늘 섀도우 되게 여러 개 쓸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뭐랄까 색보정에 들어가는 베이스를 쓰면은 안 그래도 여러 개 눈에 바를 건데 더 부담스럽다고 해야 되나? 뭐 바르는 거는 이거 바르는 거는 그거 바르는 거는 한 겹 올리는 거 똑같겠지만 어쨌든 조금 더 부담스러워요. 그냥 느낌이. 마무리는 아이 프라이머는 진짜 항상 두드려서 먼저 이 허니버터라는 색상 이거 진짜 색 이뻐요. 이거 세포라에서 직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기서 이 약간 붉은빛 나는 브라운이랑 이거랑 섞어서 쪽에 음영을 음영을 줄 때는 이렇게 완전히 감고 하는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내리깐 상태나 아니면은 이렇게 조금은 뜬 상태로 떴을 때 이렇게 딱 쌍꺼풀이 지면서 모양이 잘 보이거든요. 어디까지 음영을 줘야 할지. 음. 그 다음은 이 색하고 이 색하고 섞어서 언더. 이렇게만 해도 요즘에 제가 정말 자주 하고 다녔던 아이 메이크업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이번에 에뛰드에서 빅커버 라인이 나오면서 몽키 시리즈 섀도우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 여섯 개, 일곱 개를 사봤는데 그중에 어, daily로 쓰기에도 좋으면서 색상이 이뻤던 거를 가지고 왔어요. 용돈이다 몽이랑 응원한다 몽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고요. 우선은 용돈이다 몽을 절대 비비지 말고요. 이번에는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펄감만 가져온다는 느낌으로 두드려주세요. 여기서도. 아니면 뭐 살짝 이렇게 짧게 짧게 터치해가면서 쓸어주는 정도? 아, 이것도 펄감이 진짜 이뻐요. 에뛰드가 머슬매니아부터 느낀 건데 펄감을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계속 조금씩 조금씩 추가. 이렇게, 어, 위에는 이 정도까지 우선은, 우선은 해주고요. 그리고 언더도, 언더는 아예 대놓고 발색을 해줄 거예요. 밑에 보고 애교살 중간에 이렇게 발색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는 응원한다 몽. 이렇게 눈두덩이 앞쪽을 중심으로, 완전 앞 코너는 아니고요. 그냥 눈두덩이 바로 앞머리 시작 부분부터 눈두덩이 삼분의 일 정도? 이게 핑크 펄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아, 이게 펄이 화면에 보일까요? 이런 핑크 펄인데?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 핑크 펄인데. 그리고 팁 브러쉬를 사용해서 콕콕콕콕 응원한다 몽을 찍어서 눈 애교살 앞에.
그리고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하이라이터 잘 쓰는 세 가지 제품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인 이 타르트라는 제품인데요. 핑크와 골드 느낌의 하이라이터거든요. 이게 입자가 조금 커서 눈 앞머리 같은 데 해줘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여기 눈 바로 앞 코너 이렇게 찍어주고요. 이거를 아까 우리 핑크펄 앞머리에 사용했던 곳이랑 이어주세요. 눈 앞머리가 확 트여 보일 수 있게. 이 핑크 펄만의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냥 제가 항상 쓰던 골드, 베이지 그런 펄감하고는 되게 다른 느낌이에요. 뭔가 화려한데 사랑스러움이 있는 그런 느낌이 진짜 있더라고요. 그리고 음, 뷰러. 제가 제 인생템 발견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뷰러죠. 마끼아주 뷰러. 진짜 팍 잘 찝히는 것 같아요. 힘이 있어가지고. 아, 이상하게 요즘에 이쪽 속눈썹보다 이쪽이 조금 더 짧아졌어요. 이유를 모르겠네. 이렇게 해주고요. 우리 좀 이제 섀도우가 완성됐으니까 못다한 눈썹을 그려볼까요? 이렇게 눈썹 산을 아주 조금, 조금, 조금 살려서 하지만 눈썹 두께 자체는 두껍게 그려줬고요. 머리색이 조금씩 빠지면서 점점 더 밝아져가지고 브로우 마스카라 꼭 해줘야 돼요, 요즘에는. 끝에서부터. 자꾸 하이라이터가 한 개씩 공개가 되네요. 이거는 어, 찍혔어. 이거는 아나스타샤라는 하이라이터인데 요즘에 굉장히 핫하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의 삼 대 하이라이터인 아나스타샤, 베카, 이 타르트 이렇게. 이거를 눈썹 뼈에만 살짝. 그리고 아, 나 아이라인도 안 그리고. 아이라인은 점막은 블랙으로 모근도 꼼꼼히. 다음은 브라운. 브라운으로 어, 눈 꼬리 말고요. 눈 두덩이의 아이라인 얇게 그리는 그것만. 꼬리는 블랙으로 다시 뺄 거예요.
오늘은 또렷한 느낌이 싫어서 면봉으로 살짝. 또렷한 느낌이 싫을 때는 면봉으로 이렇게 씩 지나가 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젤 라이너로 꼬리를 빼줄게요. 꼬리는 오늘 살짝 올려서 이렇게 라인을 그려줬고요. 이 브러쉬도 진짜 얇고 쓰면 쓸수록 좋은 것 같아요. 피카소 사백일 번 브러쉬예요. 그리고 블러셔. 이거는 디올 제품이네요. <laughs> 이거는 이런 코랄 오렌지 색상이고요. 오늘은 여기 코 라인 절대 넘어가지 않게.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아까 사용했던 핑크 이 타르트 제품을 좀 오늘은 약간 스모키하지만 어딘가 러블리함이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요. 이 응원한다 몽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입술은 뭘 바를까요? 먼저 이걸로 발라주고 오늘은 좀 입술 라인이 정확하지 않게 손으로 눌러줄게요. 눌러준다는 것보다는 뭉개줄게요. 안쪽에는 살짝 살짝만. 그리고 포인트! 아까 사용했던 하이라이트 짠짠! 입술 인중 세로 이렇게 발라주고 입술 산! 이 정도? 아! 바보 마스카라 안 했어. 요즘 제 인생템 폴시. 폴시는 제 이천십오 년 베스트 마스카라입니다. 이게 폴시가 롱 래쉬는 별로거든요? 근데 볼륨하고 속눈썹 표현을 진짜 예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무겁지 않고 두껍지 않게 그런 속눈썹 표현을 진짜 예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꼼꼼히.
오늘은 언더 속눈썹을 붙여볼까 해요. 언더 속눈썹. 이거 돌리윙크 미샤 포디 이렇게 해주고 마스카라 해줬으니까 이제 속눈썹 붙이도록 할게요. 언더 속눈썹은 접착제를 되게 조금만 붙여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이천십육 년을 맞이하는 메이크업을 저와 함께 준비를 해봤고요. 어, 여러분들 이천십육 년에 모두 하시는 일 다 잘 되길 바라고 꼭 저와 함께 해주실 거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 다들 이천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